없네, 그게. 공점이 없어져 버리네. 못 참습니다. 에, 진짜 못 참아요. 새끝의 왕이 되겠어. 예스. 예스, 예스, 예 조금 많을지도? 생각보다 별로 없네. 어, 나 이거... 뭐섭네 들어갔어? 나도 나도 안보여 가스인데? 가스 깔았는데 어떡하게 <laughs> 여길 들어와 얼마나 용감한거야 일로와 아왜 안올라가 아니 버을 뭐야 뭐야 얘왜 죽었어? 넌 뭔데? 좋네. 아 어, 우리 팀 잘해. 센터에 내리지 않았겠어? 아 이거 차 타야 되는데. 한 번만 먹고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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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제발. 뭐야? 우리 집에 왜 왔어? <laughs> 뭐야? 아니, 오, 어쩌다가 이런? 오? 저기 끝에 있을까? 아까 뒤에 쪽에 사운드 나던데. 좀싹 보고. 없다, 없어. 발사구역 아까 내렸었거든요. 발사구역 죽이러 갑시다. 참습니다. 여기 있을 거야, 아마. 못 참거든요. 이렇게 싸우고 있는 거 들어버리면. 분명 교전을 했으니 맛있는 걸 들고 있겠지. 너무 설레요. 이 봐라, 이 봐라, 벌써 벌써 우리 빼고 재밌게 논다. 애들 <목소리> <배드> 아깝다. <목소리> 발가리가안 돼있어 아파 이좀 할게 빡빡빡 오노 어, no. 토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. 뭐야, 막 애들이 눕는데? 어우야, 터진 소리 왜 이렇게 커? 아저씨, 좀 비켜봐요. 바보 좀 먹게. <laughs> 지나갔어? 오히려 좋아. 지나갔어? 오히려 좋아. 못 참습니다. 파란색 기둥. 저거는 어셈블 하자는 뜻이거든요 일겜 g 룰 국룰? 일겜 스룰로 어셈블 하자는 뜻이야바야야돼 게임. 이 게임. 이 게임. 이 게임. 다이펙스시이 약속을 어기지 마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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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우리 현수좌, 전판 뿐인데 또 만났네. 전판이 아니라 어디서 만났던 분인데. 아, 아니구만! 니가 이겼다. 아, 우나노. 자꾸 누가 이렇게, 야, 네가 이겼어. 아, 왜 이렇게 다 화를 사재껴 상당히 열 네? a 데 죽여도 됩니까못참습니다더 아, 이상은 못 참겠다 이 친구들. 그렇게 막고도안 빼다니. 아피왔는데 돼. 렉걸료. 가스로 가려. 으, 아파. 너무 맛있는데 천천히 해. 천천히. 천천히 하면 안 되겠다. 막팀싸운다헤드없 나? 아, 썼지 이케로이킬원다이걸로이단1이로이킬이탈운이렇로이제한명더탈이케왜내이탈운이잖아 이탈킬은 이탈킬은 이탈킬. 이탈 이탈킬은 이 펀치 펀치, 펀치. 펀치, 펀치. 이 어디 가셨어요? 오우! 오 어, 어! 강하다! 너무 일직선으로 갔나봐. 뭐 살린다고? 아닌 것 같은데. 이거 살려. 어디 가는데, 그래서? 어, 야, 잡아야겠는데? 잘하네 에. 에. 에에뭐 에, <laughs> 하는 거야? 이거 매드매기 님이랑 펀치하고 싶은데. 노샤 노샤. 요거 하자 요거. 요거 하자, 요거. 요거 하자, 요거. 요거 하자, 요거. 쏘는 거 아니지, 설마? 그래. 뭘좀 아는 친구네. 펀치전으로 하자, 펀치전. 게임 좀할줄 아는구만. 근데 이총좀 내려줄래? 어, 불안하거든. 고맙다. 가자. 블러드하운드 렛츠고! 펀치, 펀치! 그래야, 너 먼저 해라! 그 녀석은 우리 삼천왕 중 최악체다! 가라, 블러드하운드! <laughs> 그 녀석은 우리 삼천왕 중 최악체다! 어? 가장 약한 자마저 처치하지 못하면 살아남을 수 없지 <laughs> GG! 요 맛이지. 요 맛이야. 게임 좀할줄 아네. 게임 좀할줄 알아. You are the Apex <laughs> 역시, 일게임은 일해야죠. 즐기면서 해야지. 재밌는 한 판이었습니다. GG. 고생하셨어요.